안녕하십니까. 국립문화재연구원 복원기술연구실에서 한지에 관해서 연구하고 있는 정선화 학예연구사입니다. 방금 전 보신 작업은 한지를 제작하기 위해서 원료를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고해 중에 전통 고해 방식인 수타고해 공정입니다. 손으로 직접 이렇게 두드려서 섬유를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작업인데요. 종이의 품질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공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공정이 잘 마무리돼야 아주 균질하고 또 품질이 우수한 전통 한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국립문화재연구원 복원기술연구실에서는 우리 전통 재료인 한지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수행 중에 있는데요. 올해에는 국가무형문화재 한지장으로 지정되신 공방들의 어떤 특징들을 분석하기 위해서 현장 조사를 통해서 원료에 대한 어떤 공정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신 그 고해나 여러 가지 원료 전처리 공정들에 대해서 과학적 조사를 실시하게 되는데, 보시는 이런 기기들이 그런 원료의 어떤 고해 정도, 분산력이라든지 산성도 등을 측정하는 그런 일들을 현장에서 직접 수행하고 있습니다. 섬유 다발들을 저희가 보통 펄프라는 전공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펄프의 어떤 분산력을 테스트하는 여수도 측정기입니다. 아까 그 고해 정도에 따라서 섬유가 얼마나 균일하게 퍼질 수 있는지 수치상으로 과학적인 어떤 기준값을 제시할 그런 목적으로. 근데 이 장비는 점도를 측정하는 분석 장비입니다. 한지의 주 원료인 황촉규라는 분산제, 점재라는 것이 있는데요. 굉장히 끈끈한 어떤 그런 특징들을 이용을 해서 한지 섬유의 어떤 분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한여름에는 어떤 점성이나 이런 것들이 온도에 따라서 좀 민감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점도를 측정해서 한지의 품질까지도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저희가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pH 측정입니다. 한지는 진짜 중성지의 어떤 대표적인 그런 종이인데요. pH 7을 기준으로 저희가 중성 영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지는 거의 대부분 이 영역에 들어와 있는데 그 종이 자체뿐만이 아니고 원료적인 면에서도 그런 어떤 중성 영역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저희가 원재료부터 완성된 한지까지 그 pH를 각 요소마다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그 백색도에 대한 측정법입니다. 한지는 여러 가지 그 원재료에 따라서 흰 정도가 약간의 이렇게 차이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수치상으로 저희가 나타내는 것이 백색도입니다. 펄프, 닥나무 인피섬유로 만들어진 이 지료 상태의 백색도, 그리고 완성된 한지의 어떤 백색도를 전체적으로 공정상에서 저희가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장비입니다.